워, 워, 수원.
아빠, 차 돌려.
<laughs> 야, 겨울이야, 겨울.
아니, 그러니까 차 돌리라고.
여기 다른 나라 온 것 같은데.
차 돌리라고.
<laughs> 하얗게 눈이 내리던 그날처럼.
하얗게 눈이 내리고 나발이고 차 돌리라고.
<laughs>
<laughs> 지금 이게 무슨 짓거리냐고. 이 날씨에 지금 눈 오는 거 안 보이냐고.
와, 앞이 안 보여.
미쳤냐고. <laughs>
<laughs> 수아, 와서 좋아? 좋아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와서 좋아요? 축구장 가고 싶어? 왜 가고 싶어? 삼촌들이 좋아? 사랑해요.
어때요?
사랑해요.
어때요?
네, 알겠어요. 오 대 영 승리해줘요. 해줘. 비둘기. 부닥부닥부닥부닥.
닭들기야.
닭둘기라고? <laughs> 닭둘기라고?
닭들기야.
수아 좋아하는 축구장. <laughs> 모자 누가 그렇게 삐뚤게 쓰래? 어? 수아. 아! 아! 수아 오늘 이길 것 같아요? 관심이 없어요? <laughs> 나와서 좋아요?
아, 맞아, 삼촌들. 맞아, 삼촌들. 보고 싶었어? 삼촌들 보고 싶었어? 어? 눈물 날 정도로 보고 싶었어?
<laughs>
아기라, 빨리 와. 보고 싶어. 아기리 보고 싶어, 아기리. 아기리.
알레 알레 수원 알레. 워, 워, 수원. 오 알레 오 알레 알레 수원. 누나 눈 와. 눈 온다. <laughs>
수원! 너무 귀엽지?
나의 맘의 소원을 또 한 번 더.
사랑 장은 오직 운행세 수원을 외치리. 오늘 다 블루윙즈 백성의 자랑.
수아 또 잠자서 골 먹힌 거야. <laughs>
수아의 저주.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승리를 향해 나가자.
어, 너가 자가지고 골 먹혔잖아. 왜 잤어? 고수아, 왜 잤어?
<laughs> 수아 괜찮아? 졸려 피곤해?
야, 임마, 네가 자가지고 한 골 맥힌겨. 어? 한 골, 두 골, 세 골, 네 골, 다섯 골. 몇 개 낼까요? <laughs> 손가락 해봐. 몇 골? 다섯 골? 네 골? 손가락 해봐. 한 골? 몇 골? 네 골?
내 골!
네 골? 네 골 콜!
내 골.
네 골 콜! 뭐 사 대 일, 사 대 일. 오케이, 사 대 일. 기대할게, 수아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수아 일어났다.
다 이겼어. 수원!
수아 거야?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활짝 핀 이곳에서 정백정 색으로 물들이며 수원, 수원, 이거블!
어?
이거블!
뭐라고요?
어, 어, 오늘은 머리가 하야했어요. 수아가 호호해줄 거예요. 호호해줘요. 호.
승리를 노래하자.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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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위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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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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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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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위 오 우리에게 생리뿐이다. 우리에게 생리뿐이다. 로맨틱 멜로디에 이 마음을 심어서
가자 가자 블루웨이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막판 열두 명과 푸른 반데라를 들고 오늘도 수원을 보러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블루위.
우리 이겼어. 수원 언제나 우리 너와 함께.
우리가 수원.
야, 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인사했어, 인사했어. 좋아한다. 오직 너만을 사랑해.
오직 너만을 사랑해.
아, 우리 이겼어. 너는 승리의 비둘기니?
평화의 상징. <laughs> 어이?
아, 아, 비둘기야, 우리 이겼어, 비둘기야. 비둘기야, 우리 오늘 승리했어, 비둘기야.